오늘은 이 년째 운영 중인 자판기 수익을 공개하겠습니다. 중고로 백육십만 원에 구입했는데 연식은 대략 이십 년쯤 된 것 같습니다. 수금이랑 물 교체 및 청소는 일주일에 한 번 합니다. 이번 주는 총 사만 삼천오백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여름보다 겨울 수익이 더 많은데 대략 한 주에 칠만 원 정도가 됩니다. 동전은 돼지밥으로 모으고 지폐는 따로 모았다가 저금해둡니다. 작년 동전 수익은 약 구십만 원 정도 되었습니다. 지폐까지 합치면 대략 연 이백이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종이컵은 비싼 컵에 속하는 맥심컵을 이용합니다. 커피도 조금 비싸지만 맛이 좋은 맥심 오리지널을 사용합니다. 자판기 조합은 와이프 입맛으로 설정해놨습니다.
저 자판기가 여름에는 한 삼만 원 정도 나오고, 한 겨울에는 이만 원 정도 나와요.
랜덤은 재미를 위해 이천 원가량의 고가의 음료와 탄산 위주로 넣어두었습니다. 가격도 제일 저렴해서 오백 원보다 무조건 이득 봅니다. 자판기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메뉴는 종이컵 커피입니다. 캔도 커피류만 많이 팔립니다. 여름보다 쌀쌀한 가을과 겨울에 더 많은 수익이 납니다. 앞에 신축 건물이 완공되면 더 많은 수익을 기대해봅니다.